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림을 그려볼 명화그림교실의 밥우진입니다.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가워요. 오늘도 저와 함께 멋진 그림을 그릴 준비가 되었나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해요. 바로 제 귀에 꽂혀있는 사비연필과 물감이면 충분하죠. 물론 머리까지 뽀글이라면 완벽해요. 너무 무리인가요? 좋아요. 가봅시다. 오늘 그려볼 작품은 르네 마그리트의 삶의 예술입니다. 대표적인 초현실주의 작가죠. 여러분들은 초현실주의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알 필요 없어요. 마그리트의 작품을 따라 그리다 보면 초현실주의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테니까요. 그의 작품을 따라 직접 그려보며 마그리트의 마음과 내면을 이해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캔버스는 10호 사이즈의 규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캔버스의 색을 칠해보도록 하죠. 그림이라는 것은 겹겹이 쌓아 올리는 케이크와 같습니다. 완성된 케이크를 음미하기 위해 지금부터 예술을 시작해볼까요? 어려울 것 하나 없어요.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우선 배경을 먼저 그리고 그 위에 피사체를 그려보도록 하죠. 카메라 어디를 봐야 되죠? 여기군요. 자, 이렇게 티타늄 화이트와 코발트 블루를 섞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코랄 레드와 티타늄 화이트를 섞어주면 살구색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동서남북으로 점을 하나씩 찍어주고 이렇게 사람의 얼굴 윤곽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셔츠를 티타늄 화이트로 색칠을 해준 다음 red ochre로 넥타이에 포인트를 줍시다. 그런 다음 블랙으로 이렇게 인물의 정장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어때요? 참 쉽죠? 자, 다음은 인물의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자 눈썹으로 그려주는 겁니다. 과감한 붓터치로 이렇게 인물의 표정까지 묘사해주는 겁니다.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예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빨라지고 행동이 다급해진다. 저는 원래 평소에 말이 빠르고 행동이 빠른 편입니다. 전혀 지금 당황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미술은 화가의 내면을 캔버스에 투영시켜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지금 제 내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마지막으로 코랄 레드를 통해 입술을 그려줌으로써 오늘 개떡 같은 작품을. 우리네 인생은 그림판과 같습니다. 어떤 색을 칠하든 본인의 마음이지요. 혹여나 삐끗하고 미끄러졌을 때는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천천히 그 위에 덧칠을 다시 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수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남이 시켜서가 아닌 내 의지로 자유롭게 인생을 그리면서 사는 것이 중요하죠. 흰 캔버스를 아름답고 우아하게 그리는 법, 행복한 사고를 대처하는 방법 배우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26년 전통의 여우광끼를 추천드립니다. 광기에서의 활동을 통해 다채로운 물감들을 사용하여 대학생활의 그림판을 아름답게 꾸며보자고요. 저와 함께 좋은 경험과 추억 만들어 보실래요? 좋아요. 오늘의 명화그림교실 르네 마그리트의 삶의 예술을 그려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군요. 미술을 통해 우리 아름다운 삶을 살아요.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함께 광기에서 만나요. 안녕.